안녕하세요, 이원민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걸 해볼 거냐? 오늘은 제가 그 핸드폰으로 컴퓨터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있잖아요. 여기에서, 아니 저는 이렇게 해놨지만 일단 여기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 주십니다. 그 다음에 또 여기 밑에 보이시는 것처럼 P O C H S 이렇게 쳐주시고 검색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 있잖아요. 여기 설치를 눌러주세요. 네, 설치하고 올게요. 잠깐만. 네, 여러분들 이렇게 설치가 다 되셨나요? 이렇게 설치가 다 되셨나면 요걸 클릭해 줍니다. 이걸 클릭해 주시면 이런 게 뜨죠. 이거 다 해주세요. 여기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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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제가 이거 시험해 봤는데 제가 이거 잠깐만요. 요거는 안 되더라고요. 요것도요. 그래서 저는 한번 신기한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요거 진짜 궁금해서 스타트 버튼을 누를게요. 그 다음에 터치, 터치, 잠깐만요. 이런 게 뜨거든요. 원래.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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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점점점이 나오면 그 뭐지? 된 거예요. 이렇게 하고, 네, 되나? 여러분 잠깐만요. 네, 여러분들 요거 있잖아요. 이건 안 되는 것 같아서 그냥 기본적인 설정으로 그냥 아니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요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점점점이 나오면 성공한 거. 가만히 기다리시오. 네, 요렇게 요거 보이시죠? 요렇게 나옵니다. 컴퓨터랑 똑같죠? 저도 요거 한 번에 보고 반했습니다. 그런데 요거 여기 들어가주면 기본적인 설정은 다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언제 들어가잖아. 이거 됐다. 됐다. 오, 역시.
네, 이렇게 화면이 되고, 이건 휴지통. 그다음에 이것도 있고, 이거 마우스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터치하면 나와요. 이건 쓰레기통, 쓰레기통. 이제 타자용 속도 있고, 그거 기본적인 설정은 이제 여기 인터넷에 들어가면 잠깐만요. 인터넷에 들어가야 된대. 자, 아무튼 요게 제가 패드로 하면은 더 쉬운데, 팅팅팅팅팅팅. 와, 아무튼 기본적인 설정은 요거 안 되고, 요것도 안 되고, 요것도 안 되고, 요것도 안 됩니다. 요것도 안 돼요. 요것도 좀 모르겠고, 요렇게 그 컴퓨터 있잖아요. 컴퓨터를 이렇게 체험하시고 싶은 분들 요걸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마우스 요렇게 있고, 컴퓨터도, 키보드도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이건 실제로는 터치가 안 돼요. 자, 아무튼 이렇게 컴퓨터 체험하신 분들은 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나가는 법은 요 홈 버튼 있잖아요. 홈 버튼을 꾹 누르면 이렇게 나가집니다. 그다음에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삭제하시면 이렇게 됩니다. 아시겠죠? 그럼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죄송합니다. 정지를 눌러버렸어요.